우리 옆에 있는 분 축복하면서 인사 함께 나누겠습니다. 기쁨 가득한 삶이 되세요. 기쁨 가득한 삶이 되세요. 여러분에게 주세요. 기쁨 가득한 삶이 되세요. 기쁨 가득한 삶이 되세요. 2층도 기쁨 가득한 삶이 되세요. 저도 기쁨 가득한 삶이 되세요. 아무도 안 해주신 것 같아요. 할렐루야. 대림절 셋째 주일에 촛불이 밝혀졌습니다. 기쁨의 촛불이 밝혀졌어요. 우리 주님은 큰 기쁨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이죠. 그냥 복음이 아니라 큰 기쁨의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신답니다. 개인이 아니라 온 백성, 나라와 시간까지도 초월하여서 모든 이에게 적용되는 그 진정한 기쁨이 큰 기쁨입니다. 여러분, 세상 어디에도 이름만으로 구원을 말하고 이름만으로 최고의 선물이 되고 이름만으로 최고의 소식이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역사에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유일한 이름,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 이름은 최고의 소식이고 최고의 선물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오르간 반주자께서 아주 감각적으로 그가 오신 이유라는 찬양을 먼저 이렇게 연주해 주셔서 감사해요. 위대한 복음 전도자인 요한 웨슬리는 그의 마지막 생애 침상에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나에게 가장 최고의 순간, 나의 인생의 모든 시간 속의 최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고백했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바로 임마누엘의 의미죠. 오늘 아기 예수 탄생에 관하여서 요셉에게 벌어진 사건, 예수님의 육신의 아비였던 요셉에게 벌어진 사건과 예언입니다. 본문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어요. 이 선포된 예언의 말씀은 이때로부터 이미 약 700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선포된 말씀입니다. 유다가 전쟁으로 위기에 놓였습니다. 적군이 연합해서 유다를 공격하고 있어요. 아하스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 아하스라는 왕이 전의를 상실했습니다. 너무나 두렵고 무서워했어요. 그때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예언합니다. 오늘의 이 두려움은 사라질 것이고 진정한 기쁨이 도래할 것이며 승리의 내일이 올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당시로서는 이해가 안 되죠. 그러면 내일의 기쁨이 올 것이라고, 우린 승리할 거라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직관적으로 말하면 되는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전하는 선지자나 그것을 듣는 왕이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도대체 이게 이긴다는 건지 진다는 건지, 도대체 처녀는 왜 아이를 낳는 건지 궁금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궁금했겠죠. 어울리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알죠. 하나님께서 약 700년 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그 전쟁이라는 상황을 통해 세계와 역사를 보여주신 거예요. 두려움, 무서움, 인간이 떨칠 수 없는 죄의 근원적인 문제에 관하여 하나님이 더 이상 묵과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이제 내가 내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겠다라는 아주 우주적인 선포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두려운 일, 무서운 일, 도저히 알 수 없는 죄의 문제, 그 근원적인 문제까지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온 세상에 선포하셨어요. 여러분, 얼마나 여전히 두렵고 무서운 일들이 많습니까? 저 요즘에 뉴스 잘 안 보려고 하는데 자꾸 보게 되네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비상식적인 사건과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세계와 또 우리나라와 현재와 모든 삶 속에서 관계와 여러 일들 속에서 두렵고 무서운 일들이 참 많아요. 평안을 얻도록 사단이 우리를 그대로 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계의 촛불이 밝힌 것과 같이 참된 희망과 평화와 기쁨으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오늘 이 임마누엘의 의미를 통해서 그가 오신 이유를 분명히 하고 근원적인 기쁨을 얻고 적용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임마누엘에는 내일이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임마누엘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내일이 있습니다. 어제 우리 다음 세대의 교회학교 교사들과 함께 2026년을 준비하는 교육 2차 과정을 마무리했어요. 정말 훌륭하신 강사님들을 어렵게 섭외했습니다. 세 분은 아주 훌륭하시고 마지막 분은 그냥 그런데, 세 분의 그 훌륭하신 사진 있나요 혹시? 이렇게, 예, 마지막 사진인데요. 교사가 이 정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토요일이고 얼마나 바쁘겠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다 보내가지고 레포트를 다 받기로 했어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잘 마쳤는데요. 어제 그리고 지난주에 세 분의 강의자를 통해서 저도 많이 느끼고 배웠어요. 현대 한국교회의 모습들, 전망, 그 다음에 우리의 모습, 그리고 저도 함께 강의했는데 제가 강의했던 부분 중에 한 부분이 오늘 말씀과 맞닿아 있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C.S. 루이스의 유명한 책이죠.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입니다. 마귀의 이야기예요. 마귀 삼촌이 스크루테이프입니다. 그리고 조카 마귀가 웜우드예요. 그 조카 마귀에게 방법을 알려줘요. 인간을 속일 수 있는 여러 방법을, 10가지가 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근데 요지는 이거예요. 우리가 책 다 읽기는 <laughs> 힘드니까. 인간이 좋은 계획을 세우도록 도와라. 인간이 좋은 계획을 세우도록 해라. 그리고 그것을 내일부터 하게 해라.
인간에게 내일은 없으니까. 이게 요지예요. 그 책의 요지입니다. 내일이 오면 다시 오늘이거든요. 그리고 진정한 내일은 인간에게 없으니까 희망만 주라는 거예요. 거짓된 희망을 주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을 책임지는 다음 세대 교사들, 교회학교 교사들은 영혼을 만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진정한 희망을, 내일을 줘야 된다고 제가 말했어요. 진정한 내일이 무엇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그분의 자녀된 인생입니다. 내가 예수의 자녀라고 믿고 살아간다면 진짜 내일을 경험할 수 있어요. 오늘 요셉에게 내일이 없었습니다. 무서웠어요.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오늘 본문 장 19절에 보면 의로운 사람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의로운 사람. 약혼자 마리아가 결혼도 안 하고 동거하기 전에 아이가 생겼어요. 얼마나 이해가 안 될까요? 이거 지금 남의 얘기니까 그냥 뭐 편하게 들으시는 것 같은데요. 요셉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약혼하고 동거하지 않고 동침하지 않았는데 아이가 생겼어요. 그런데 요셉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죠? 의로운 사람. 그래서 조용히 마리아를 끊어내려고 했어요. 왜냐? 여러분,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의 유대 사회를 관점으로 봐야 되거든요. 유대 사회에서 의로운 사람은 모세의 율법을 잘 알고 잘 지키는 사람이 당시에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의로운 사람으로서 요셉이 바라볼 때 이제 마리아는 죽게 생겼어요. 그리고 마리아와 함께 살며 마리아를 데리고 오면 요셉 또한 그 당시 종교적 사회에서 완전히 내몰아지는 상황에 놓일 겁니다. 그러니 마리아를 조용히 끊으려고 했어요. 같이 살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임하셔서 요셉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는 성령으로 잉태된 거라고. 21절, 오늘 본문장의 21절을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입니다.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여러분, 진정한 내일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정한 내일은 우리의 호흡하는 날수가 아닙니다. 헛된 희망을 강요하는 세상과 세속의 이 속삭임이 있어요. 진정한 내일은 세상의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 관점에서 오늘 우리를 보실 때 우리의 모습이 중요하거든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에 보면 오늘 우리로 하여금 택하신 족속, 그의 소유된 백성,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내가 진정으로 임마누엘이신 그리스도를 믿어서 진정한 내일이신 그분을 믿어 하나님의 나라의 존재와 오늘을 살아가야 될 존재 이유인 거룩한 백성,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살고 있는 오늘이 있는가라는 거예요. 그 질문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던지는 겁니다.
과연 진정한 내일이 있는 존재로 살아가는지, 아니면 여전히 작은 일에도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넘어지는 일을 경험하고 있는지. 인간의 본성으로 무서운 일을 보면 두렵죠. 그러나 그 두려움이 아닙니다. 근원적 두려움이에요. 죄의 문제로 인해서 해결되지 않는 죄의 문제로 인하여 찾아오는 이 두려움, 이 근원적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일이라는 헛된 희망을 전하는 사단과 세속의 속삭임이 아니라 임마누엘이 전하시는 진정한 내일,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 있을 때야만 진정한 내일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 그 이름 속에 진짜 내일이 있는 거예요. 그 이름을 기억하세요. 이 땅에, 그것도 700년 이전에, 이 본문 700년 이전에 하나님 미리 선포하시고 그 긴 시간 동안 준비해 주셨어요. 말라기 시대부터 암흑과 같은 신약에선 중간기라고 합니다. 완전히 사라진 시대예요. 구약과 신약에서 기록도 되어 있지 않는 이 400년의 암흑과 같은 시간을 지나, 그 긴 시간을 지나 700년이나 하나님 준비하셨어요. 아무것도 없는 이 땅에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위하여 그 이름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 이름이 있어야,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진짜 내일이 있는 겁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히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로 임마누엘은 이것이 있어요. 임마누엘에는 순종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임마누엘에는 진정한 내일이 있고요. 두 번째는 순종이 있어요. 요셉이 잠에서 깨어납니다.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나타나 성령으로 아이가 잉태된 것을 선포하고 요셉이 잠에서 깨어나요. 그리고 요셉이 한 일이 있습니다. 마리아를 데리고 와요. 성령께서 말씀하셨거든요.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고. 그 말씀에 요셉이 순종해서 깨어나자마자 바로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여러분, 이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나에게 말씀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 믿음이 있기까지 영적인 힘과 능력이 이 안에 있어야 됩니다. 성령이 준비시켜 주셔야 돼요. 그리고 당시의 종교적 사회를 이겨낼 수 있는 담대함도 필요합니다. 그러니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많은 요소가 결합되어 있는 믿음의 형태예요. 부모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녀를 두신 부모님은 저한테 눈으로 사인 한번 주세요. 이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지요. 늘 순종했습니다라고 하는 부모님은 저한테 한번.
어디 계실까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말을 들으면 자녀가 아니겠죠. 자녀가 말도 안 듣고 저리 가라 그러면 요리 가고, 그래 그렇게 해라 그러면 내가 알아서 한다고 해야 자녀 아니겠습니까? 물론 모든 자녀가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의 모습을 보면 참으로 이해 안 되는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의 순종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새로운 역사를 열어갑니다. 그렇게 요셉은 말씀에 순종하여 마리아를 데리고 오고요. 말씀에 순종하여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오늘 본문 끝절이죠. 25절에 보면 믿음으로 동침하지 않았어요. 같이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한 게 내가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할 거니까 이 아이는 성령께서 낳을 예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순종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십자가로 걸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임마누엘, 그 이름에는 진짜 순종이 있어요. 하나님의 온전하신 말씀만을 따르고 그 긴 시간을 지나 준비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셔서 십자가로 걸으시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오셔서 그 일을 완수하셨어요. 로마서 5장 19절 말씀인데요. 화면에 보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았어요. 첫사람 아담이 순종하지 않아 불순종으로 죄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인류는 온갖 죄로 가득한 바다에 살게 돼요. 그런데 그 허우적대는 바다에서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한 사람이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가 십자가로 걸어가는 순종을 하셨어요. 이사야의 예언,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고 오늘 본문과 똑같은 말씀인 거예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러면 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특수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걸까요? 왜 처녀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오신 걸까요? 창세기 1장 2절과 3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어요. 이 말은 아무 빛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그저 무미건조한 아무 생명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그런 존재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말씀으로만 빛을 창조하셨어요.
동정녀 마리아 몸에서 성령으로 탄생하심은 흑암, 공허, 그러한 천지를, 그러한 모든 만물 가운데 아무 소망도 희망도 없는 세계와 죄의 근원적 문제로 인하여 죽어가고 있는 많은 영혼과 함께 아하스 시대의 구약의 역사적으로 위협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그리고 현재 예수님 시대에도 로마의 폭정 속에서 고통받는 저들, 이 모든 역사적 상황과 영적 상황을 아울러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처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전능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권능으로만 할 수 있다라는 바로 그겁니다. 첫사람 아담이 죄를 지었으나 마지막 아담인 그리스도, 고린도전서 15장 45절 어떻게 나와 있냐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살려주는 영. 혈통적인 출생이 아니라 오직 처녀를 통해 하나님의 창조적인 능력과 성령의 역사로 이 땅에 오시는 그리스도를 드러낸 거예요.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로마서 5장 14절과 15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아멘입니다. 첫사람 아담이 지은 죄, 그로 인하여서 온 인류가 죄 가운데 있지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희생과 순종으로 지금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녀로 호흡하고 진짜 내일을 바라보며 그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서 그 이사야 말씀의 언약의 성취를 바라보며 살고 있는 겁니다. 그 이름 안에 순종이 담겨 있어요. 그 이름 안에 진짜 내일이 있고 그 이름 안에 진짜 순종이 있어요. 성령으로 잉태되어야 죄 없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거예요. 죄 없는 분만 그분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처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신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우리와 똑같이 받아야 될 아무 이유가 없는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셨어요. 죄 없는 성령으로 잉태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실 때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겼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무 죄 없는 그분이 나를 위해 똑같은 시험을 당하시고 내가 매달렸어야 될 그 죄악의 십자가에 걸려 죽으셨습니다. 그 이름 임마누엘, 온전한 순종이 없었으면 우리는 오늘이 없죠. 순종의 절정은 십자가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젊은 남녀가 젊었을 때 약속하잖아요. 사랑한다고, 내가 너 영원히 널 사랑하겠다고 하는 거짓말을 다 하지요. 그런데 인생의 선배님들 되시는 우리 어르신들 어떠십니까? 긴 연수를 사시면서 변함없는 분도 있지만 인간의 말들은 다 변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임마누엘의 뜻을 알려주셨어요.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다. 예수님 마태복음 첫 시작부터 그리고 마태복음의 끝까지 일관되게 말씀하고 있는 이 요지가 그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적도 없고 포기하신 적도 없어요. 하나님은 오늘만 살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진정한 내일을 준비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고요. 그 진정한 내일인 임마누엘을 믿지 못하고 진정한 순종의 도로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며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십자가로 자기 자신을 버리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해주시는데요. 그렇게 임마누엘에는 십자가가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임마누엘을 믿는 자가 임마누엘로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대림절 세 번째 초가 밝혀졌어요. 우리가 기다리자 기다리자 하잖아요. 정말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여러분 기다리세요? 우리가 솔직해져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지, 아니면 보다 나은 내일을, 조금 더 잘 사는 내일을, 조금 더 화창한 날씨를 기다리고 있는지, 진정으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갈망하는 진짜 빛 되신 그리스도로 어둠 가운데 기다리고 있는지를 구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진정한 이름이지만 임마누엘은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시라면 임마누엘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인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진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에요. 죄의 문제와 우리는 싸울 수 없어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라고 예수님이 근원적 죄에 관한 모든 짐을 가지고 십자가에 가실 것을 예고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어야 될 것은 무엇인가요? 제자로서 짊어지어야 할 자기 십자가입니다. 자기 십자가가 무엇인가요? 순종입니다. 임마누엘을 믿는 자가 임마누엘을 걷는다는 것은 순종의 그리스도를 순종으로 따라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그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삶이 없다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내년에 붙드시고 세우시리라는 제목으로 주제로 나아갈 겁니다. 우리 교회는 그것은 선교와 전도를 통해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 이웃과 우리의 가족을 구원하게, 특별히 우리 가족을 구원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여러분, 최고의 전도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깥에서 우리가 나눠주는 종이 전도지도 귀하지만 그보다 훨씬 강력한 전도지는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볼 때 가장 무엇을 보는지 아십니까? 모든 걸 다 익힙니다. 그 부모에게서 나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향력들이 있다면 자녀는 지금 당장 바뀌지 않더라도 그 공급을 받아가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둠 속에 있는 세상 속에 우리가 참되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순종의 빛을 낼 수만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가 진정한 구주이심을 믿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한 자녀를 키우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러한 다음 세대와 우리의 가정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다음 주에는 유아 세례가 있어요. 그 마음으로 세례를 줄 겁니다. 얼마나 반짝반짝 거리겠어요. 기대하세요. 지금까지 우리의 전통은 울지 않는 거였는데 이 아이들이 다음 주에도 울지 않았으면 참 좋겠는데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세례를 줄 때 목사는 그런 마음입니다. 이 세례를 베푼다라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세상의 빛같이 소금같이 세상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존재로 진정한 내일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해 걸어갈 수 있기를, 여러분, 그 은혜가 다음 주에 세례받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오늘 예배를 드리는 2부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께 적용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대림절 셋째 주간을 시작하면서 임마누엘을 믿음으로 걸을 수 있도록 우리의 전 인생이 진정한 내일의 이름 임마누엘로 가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에 너무나 매력적인 것들이 많고 위협적인 세상에서 우리는 두려움도 많이 느끼고 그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그 세상을 이겨볼까 하는 마음으로 살지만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고 죄가 많습니다. 진정한 빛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를 비춰주시고 조명해 주시지 않으면 아무 영향력도 없는 죄인인 존재가 마치 대단한 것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볼 때 얼마나 허무하고 얼마나 안타까운지요. 사랑의 주님, 이 땅에 임마누엘로 오셨으니 진정한 내일, 진정한 소망이 되어주시며 우리의 근원적인 죄를 도려내어 주셨으니 우리가 진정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순종의 임마누엘이신 주님, 주님이 순종하셔서 십자가를 걸으시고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 순종하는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세상에 죽어가는 여전히 무서워하고 어둡고 캄캄한 지역에 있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전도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젊은 가정과 청년들 그리고 우리 남세대 자녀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저들의 심령과 심장 가운데 오직 임마누엘 그 이름이 강력하게 새겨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모든 말씀 그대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